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즐거운 연휴의 마지막 부분을 저희 체험 삶의 현장과 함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오실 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내일은 사랑의 주인공이 오늘은 젊음과 열정으로 엿을 만들고 돌아오셨습니다. 탤런트 김정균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국민의 다양한 욕구의 하나인 맛의 욕구를 우리 국회의원이신 강부자 의원께서 해결하시고 오셨습니다. 향어와 송어를 기르고 오신 국회의원 강부자 여사를 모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한국인이십니다. 그런데 눈 색깔이 파랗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농촌 청년이 되어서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한우 씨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Welcome, welcome, Wunderbar. 그리고 저 조영남의 사랑스러운 파트너, 동업자, 사랑의 모금함지기 이경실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의 모금함지기 이경실입니다. 지난주까지 총액은요, 222만 8,887원입니다.
예.
그런데요, 설을 세면서 붙은 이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자를 여기 오신 방청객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과 지금까지 출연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후하게 나눠드리겠습니다. 왜 제가 그렇게 마음대로 하냐고요? 그건요, 바로 이 모금액에 변동 없이 나눠드릴 수 있는 바로 행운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늘 건강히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김정균 씨는 설에 뭘 많이 잡수셨습니까?
네. 우리 고유의 엿을 많이 먹었습니다.
엿을 많이 먹었습니까?
예.
누가 먹으라고 그랬습니까?
그래서 <laughs> 이번에 제가 거기 엿공장을 다녀왔는데요.
아니면 본인이 먹었습니까? 어디요?
아주 동두천에 있는 엿공장인데 그야말로 재래식으로 예, 거기 예, 엿을 만드는 공장이죠.
예. 예. 그 엿공장이라고 그래요? 엿공장이라고 불러요? 예.
예.
그러면
가업을 한 15년 동안 내려온 그 곳인데요.
예.
제가 많은 체험을 했습니다.
그 체험의 현장으로 우리를 좀 데려가 보시죠.
네, 일단 한번 볼까요?
예, 동두천입니다.
예.
엿공장이에요. 예. 야, 네.
출발.
신세대 탤런트 김정균이 우리 것을 찾아 나섰다.
지금 뭐 작업하시는 것 같아요.
네.
연 만드는 게 아니고요. 예?
뭐 군불 뗄 거.
예.
예.
달콤한 엿 만들기를 희망한 그에게 주어진 첫 번째 배역은 바로 나무꾼.
초반에 이제 그
아유, 복장이 아주 완벽해요.
아, 정말 재래식이네요.
우리 엿을 제맛 내려면 기름 아닌 장작으로 불을 떼는 까닭이다.
어.
사실 장작 패는 건 처음 해봤거든요.
네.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처음부터 고수일 수가 있겠는가.
아, 계속 헛손질이시네요.
보다 못한 사장님이 신령님으로 나섰다. 금도끼, 은도끼 대신 도끼질 시범이다.
사실 제가 젊으니까 더 힘이 세거든요.
그렇죠.
근데 사장님은 두 번에 저렇게 다
와, 두 번에 그냥.
이쯤 되면 새로운 요령도 나옴직하다.
기술이더라고요, 저것도.
도끼와 나무는 일심동체.
<laughs> 방법을 하나 배웠습니다, 제가 그래서.
도끼 망가지겠어요, 아주. 도끼 망가뜨렸어. 예. 아이.
아유, 도끼가 아니어 뒤집어.
예. 관록이요.
예.
예.
저것도 나뭇결이 있을 거예요. 자르는 그게요.
예.
예.
그래서 나뭇결대로 이제
나무꾼 자존심이 불러붙었다. 말 안 듣는 나무는 갈 곳도 먼저인 법.
손으로 저렇게 <laughs> 될 리가 있나. <laughs>
그냥 집어넣은 거죠. <laughs> 잘 안 되니까.
주위를 안 본다고. <laughs>
겨울철 일자리는 불옆이 최고라지만 연기를 마시기보다는 추위를 택할 판이다.
아유, 눈이 맵죠.
지금 무슨 아궁인가요, 저게?
70도 솥에서 8시간 기본 재료인 옥수수 죽은 전날 밤부터 날을 샜다.
저게 이제 아구가 세 군데 있는데요.
예.
예.
털잖아요.
그게 다 이 불.
저 뭐야. 우리가 하나 남아야 되고.
예, 예.
옥수수 끓이는 모양이죠?
그렇죠. 이제 그 옥수수 죽이죠, 저게.
또 하고
아.
예.
있는데 매듭이 어휴,
강냉이엿을 만드는 거죠.
예,
아.
어이구 어떡하지 아까워서.
맞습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나중에
괜찮습니까?
강냉이엿.
번번이 실수 연발.
아유 씨. 쉽지 않더라고요, 저게.
저걸 죽을 받아가지고 묶는 거예요?
저게 저 풀러서
그렇죠.
그만 묶으셨습니까?
야,
옥수수죽 200개가 선배의 도움으로 겨우 자리 잡았다.
아.
이게 힘으로만 되는 게 아니군요, 이게.
근데 저걸 눌러줘야 되거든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엿기름이 나오도록.
엿 기름을 빼는 거죠.
예, 예. 1시간 동안 눌러준다 하더라고요. 천천히.
아.
어차피 힘든 거 뭐.
저 엿 기름은 그 푸대에 들어간 거죠?
네.
저걸 살살 눌러줘야겠네요.
그렇죠. 갑자기 누르면 터지거든요.
예, 터지니까.
아, 네.
예.
눌려진 옥수수죽은 솥 사이의 통로로 연물, 찌꺼기가 따로 모여든다.
나오는 거 봐요.
찌꺼기 이제 걸러내야 되거든요.
아, 그 찌꺼기는 버리는 거예요?
아니죠.
보니까 아까 많이 흘리셨나 봐요.
저게 이제 젖소한테 주는 겁니다. 저게 사료로.
아,
예.
그거 저 이제 젖소
그게 또 젖소 사료로 나가요?
예.
사료로 들어가요. 아, 젖소 사료로요? 예, 예. 그 젖소 사료로 가면은 네. 그 뭐야 우유가 많이 나온다.
아, 지금 말씀하시네요.
네.
우유를 많이 만들어 먹는 거예요. 저걸 먹으면 젖소가.
네.
예.
영양이 좋아지면
끓는 연물은 용암처럼 시선 돌릴 새가 없다.
그렇죠.
타거나 눌지 않도록 6시간이나 저어야 한다.
아휴.
전 우리 집에서 저 해봤어요.
어.
시골에서.
아니니까요.
저 뭐예요? 저 모자 같은데?
저 조청.
예, 조청이지.
일종의 조청이에요.
예.
아니, 저 뜨는 게 모자예요? 무슨?
헬멧 같아.
네.
노병은 살아있다. <laughs> 죽지 않는다. 헬멧.
그러고도 1시간은 고아야 조청은 드디어 갱엿으로 살아난다.
예, 이제 딱딱해져.
저게 이제 굳으면은
예, 굳으면 이제 색깔이 변하죠.
아니 근데 이걸 왜 젓는 거예요 이렇게?
뻐끔이 이제 많으니까.
예.
아우, 인절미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어우, 저거 손가락으로 만약에 찍어 먹다가요.
네.
저게 온도가 100도가 넘거든요.
지금은 안 되죠. 식은 다음에.
네, 아니 글쎄. 흰떡 떡가리 이렇게 찍어 먹으면
아, 그렇죠. 아하.
제가 맛있다고 손가락 찍어 먹으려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네.
그렇죠.
손이 아주 뼈밖에 남지 않거든요.
네.
네.
큰일 나죠.
설 때 흰떡 가지고 가가지고 저걸 찍어 먹었어야 되는데.
최고죠, 그게.
이제 또 저걸 또 걸러내나 봐요, 찌꺼기.
불순물을 걸러주고 나서도 부드러움마저 원하는 갱엿.
여과를 시켜서요.
이거 뭡니까?
네.
아, 뭐 섞네요.
네, 좀 이제 묽게요. 조청을 이제 함께 섞어서.
조청 섞는 거. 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네네.
네.
수레 가득한 갱엿에게 이젠 살림만 내주면 된다.
해볼 테니까 보고 따라서 해요.
예. 예, 예.
아, 저걸 이제 상자에 담는 건가 봐요.
1kg 300이 나가죠.
네.
피가.
예, 무게가. 예.
그러면은 2kg 700이니까 4kg를 퍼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4근 반이니까요.
맞겠죠?
2kg 700g을 정확하게 저울질을 해서
이렇게 쏟다가
아, 저 상자 저 무게는 빼고요.
예, 상자 한 1kg 되니까요.
1kg 100이죠?
네.
그러니까 3kg
옛날에 그 똥바가지하고 너무 비슷해 지금.
3kg 800이요. 네.
아니 모양이.
될까요? 3kg 3kg 600. 아, 정확하군요.
저분들은 눈이 저울이지.
아저씨가 아주 유심하게 보시네요.
눈이
얼굴 표정이요.
어머니는 상무, 아들은 공장장, 다섯 식구 온 가족이 엿처럼 하나 된 이곳.
신박해지신 다 식구분들이 직접
식으니까.
네.
네.
지금 굳기 때문에 힘이 들어요.
아, 이건 식으니까 좀 이렇게.
이게 침이 막 돌아가네 지금 나는.
맛있죠?
네.
아, 이제 굳게.
네, 대형 선풍기로요.
네.
저 이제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굳히는 거예요.
굳히는 거예요 지금? 이건 지금 뭐예요?
내일 또 이제
엿공장에도 내일은 있다.
아하.
내일 만들 엿의 재료가 기다리고 있었다.
준비.
네. 밤새 이제 저걸 이제 퍼서 해야 되기 때문에요. 옥수수하고 쌀 가루를 한 200푸대를 집어넣어야 된다고.
22kg 옥수수 가루 120푸대에 그가 손을 들었다.
저 순 옥수수예요?
예, 예. 옥수수 가루.
바꿔서 하면 안 될까요? 해볼래요? 네, 한번 해볼게요.
푸대가 되게 크네요.
네. 저도 쉽지 않더라고요. 보직을 바꿨는데도 차에 듣는 게 쉬운 것 같아요.
예.
아.
어디라고 신참에게 쉬운 일이 있을까? 그러나 30kg 쌀가루 20푸대에도 젊은
저게 이제 쌀가루요.
요것도 쌀엿.
호기가 남아 있었다.
예, 예. 쌀과 이제 옥수수를 함께 섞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두 개 더 할 수 있는데. 대형 선풍기 바람에 굳은 걸 갖다 이제 어느 정도 굳었으니까
이제 마지막 단계에 이제 굳혀서요.
네.
아, 엿 판이야요?
10개씩 상자로 이제 만들어서 예.
저렇게 해서 이제 나가는 거군요.
야,
예, 예.
네.
저거 한 놈이면 몇 개월 먹겠는데?
<laughs>
예?
이제 불을 꺼야 이제 일이 다 끝나는 거지. 예?
맞아. 이 불을
탤런트 김정균이 몸으로 전수받은 우리 엿의 달콤한 비법은 15년 동안 엿공장에서 평범하지만 옹골차게 같이 일하며
오늘 진짜 수고 많이 했어요.
아니요, 저
살아가는 다섯 식구 한 가족이었다.
고마워요.
식구들도요.
고생 많이 했어요.
예, 늘 건강하시고 번창하시 바랍니다.
아,
예.
사업.
아이고,
앞으로는요, 그 외제 초콜릿 안 먹고 우리나라 엿을 더욱 열심히 먹겠습니다.
예. 민속. 고마워요.
아주 그 가족이 단란한 것 같아요.
네.
예.
예?
가족이 다 하시네요.
그게 이제 그 사장님께서 모 제과 공장을 하시다가요.
네.
그게 잘 안 되셔가지고 79년도부터 이제 15년 동안 현재까지 함께 여러분들이랑 같이 일을 했었는데 이제 식구들이 아무래도 더 애정 있게 할 수 있고 또 재래식이다 보니까 상당히 그 정성이 많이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아궁이가 세 개라고 그랬거든요. 무슨 아궁이, 무슨 아궁이가 이렇게 세 개.
이제 아궁이가 하나는 그 옥수수를 한 8시간 동안 옥수수 그 예, 그러니까
옥수수 엿을 만들기 위해서.
네.
예, 예,
조청 그걸 만들기
예.
예, 예.
위해서 8시간 군불을 떼고 그리고 거기서 이 조총을 만드는 그 또 아궁이가 따로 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제 갱엿을 만드는 아궁이인데, 그러니까 그 온도마다 다 이렇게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불 때 그래서 제가
만드는 아궁이가 따로 있고. 예. 그러니까 강부자 의원은
네.
제가요,
조청하고 갱엿하고 저 엿하고 차이를 아세요? 혹시?
저 그런 거 그런 공장 안 해봐서 몰라요. <laughs>
어떻게 틀린 거예요?
정규 씨,
예?
예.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조청하고 엿하고.
갱년하고.
조청은 저희 명절에 조청에다가 저도 기억이 있는데 인절미나 그
예. 네.
그렇죠.
흰떡 찍어 먹는 게 조청이고.
이 시럽.
그렇죠,
<laughs>
예.
예, 물기야, 물렁물렁한 거.
그렇죠.
시럽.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가 이제 갱엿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직접 이렇게
예.
그게 어디 땅콩엿이지 갱엿이에요.
하나씩 이제 갱엿에다 땅콩을 뒤집어 씌웠습니다.
이게 땅콩엿인데,
네.
이게
아니,
땅콩을 뒤집어 씌웠어요.
이양호 씨도 한잔 드셔보시고요.
가만 있어요.
그니까
선생님도 드셔보십시오.
여기.
지금 저거
글쎄, 이걸 많이 가져가야 될 텐데.
여기 있어요, 많이.
아,
네.
저희 신세대들도 사실 우리 고유의 엿을 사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발렌타인데이 내일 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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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사탕이나 그런 초콜릿 말고 외제 거 말고 우리나라 이 고유의 엿을 주면서 서로 사랑하는 사이끼리 자기야 나 자기를 좋아해.
네. 예. 응.
연 먹을래?
이거 엿 드셔. 그러면 상당히 우리
아니 근데 일당을 이렇게 엿으로 받아오신 건 아니시죠?
아, 이렇게 나는.
아니죠.
예.
일단 물론 제가 고생한 거 이상으로 고생한 거에 비해서는 너무 많이 받았어요.
예. 어.
27,000원 받아왔거든요.
아이고, 고마워요.
와.
아주 고맙습니다.
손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그 아이디어 참 좋았어요.
자, 예.
그래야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탤런트 김정균 씨가 엿공장에서 벌어온 돈입니다. 아주 소중한 돈을, 소중한 돈을 사랑의 모금함에 던져 넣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네. 수고하셨어요.
네.
예.
강의원님 좀 그만 잡수시고 <laughs> 지금 차례가 됐어요. <laughs> 아, 지금 두 가지 다 하시죠? 지금 국회 회중인가요?
네, 이제 15일부터 네,
예.
예.
15일부터.
본회의가 열리게 되고요.
예, 드라마는.
그리고 저는 요즘 저 KBS에서 주말 연속극 남자는 외로워 하고 있고요.
네.
예.
또 이렇게 여기도 나오고요.
예. 요새 드라마, KBS 드라마가 막강해졌어요.
네.
예. 강부자 의원 오시고 나서. 예.
<laughs> 이번에는 양어장을 다녀오셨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김정균 씨는 그래도 엿도 잡수시고 아주
네.
예.
좋은데 가셨는데 저는 송어들, 향어들 하고 가서
많이 많이 잡수셨어요?
먹지는 못했어요.
어.
그 송어나 향어는 굉장히 귀족 그 생선이고요.
네.
아하.
걔네들은 물이나 그 환경이 깨끗이 않으면 못 살지요.
아하.
아.
그래서 아주 굉장히 그 깨끗한 물고기들하고 하루를 지내다 왔습니다.
네.
가보실까요?
<laughs> 저분이 강부자 의원이십니까?
아유, 무서워. 들어가도 돼요? 겁이 많아가. <laughs> 아유. <laughs>
워낙 겁이 많으신 분이라.
네.
겁 많기로는 대한민국에서 최고라는 국회의원 강부자 씨.
예. 예.
그가 오늘은 수만 마리의 송어 향어떼를 상대하겠다고 나섰다.
예.
아유, 여름에 이런 일을 해야 신나지. 시원해서. 근데 얘네들 밟히잖아요? 어머, 얘들아, 아이고 미안해라, 미안해라. 아이고 밟았다 얘.
아.
내가 너희들을 밟았다. 어떡해. 저 밑에.
다 자란 향어들을 생포하라.
야.
이곳에서 1년 이상 살이 오는 놈들은 어김없이 횟집으로 향한다.
네.
요 몇 마리밖에 못 잡았다.
아하.
횟집으로 갈 것들을 지금 잡고 계시는군요.
네, 그러니 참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유.
잡으면서도.
예.
세상에. 제가 많이 할 거예요, 이번에는. 근데 많이 잡으면 얘네들한테는 참 가혹한 일인데, 이게. 많이 잡히면, 그지? 이야!
아.
어머! 어머, 저렇게 정말 무거워요.
예.
아유, 이거 보세요. 안 잡히려고.
저게 비싼 고기예요.
아유, 미안하다.
네,
네.
미안해.
비싸답니다, 저게. 저게 너무 깨끗한 물에서만 살아서요.
네.
뭐 여성들의 피부 미용에 좋고
네.
아하.
또 남자분들이 특히 좋아하는 생선이라고 그러죠.
예.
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왜 좋아하는지.
절로 가, 절로. 아, 너네들 가만히 있어.
마음씨 좋은 아줌마의 인정도 잠깐. 이제 그의 손에 향어는 많을수록 좋은 손님이 됐다.
아유, 저거 보세요.
바다 올리시는 것도 힘드시겠다, 거기서.
전화를 얼마나 파셨어요? 그니까요.
저게요, 그날 4,000kg을 이제 건졌는데요.
예.
저 수온이 지금 7, 8도밖에 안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굉장히 춥더라고요. 발도 시리고 손도 시리고.
그쵸. 아유.
물속에서 뭐 물론 고무옷을 입기는 입었지만.
네.
<laughs> 이제 저게 시내로, 서울 시내로 네, 나가는 거지요.
아, 트럭에 실려서 가요?
네.
다 됐어요? 오늘은 그만해도 돼요?
아침 작업이 마무리된 듯한 순간. 하지만 양어장 일이라는 게 이 정도에서 그칠 리가 없다.
아하. 또,
<laughs> 아이고,
향어 실어보내기로 신고식을 마친 그에게 새로운 일감이 떨어졌다.
이속을 다 해요?
예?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
참 몸이 좋으셔요.
들어가요?
몸이요? 이경실 씨보다는 지금 못하지 않아요? <laughs>
이끼 대청소.
아.
평소 목욕탕 닦기도 쉽지 않았던 그에게 운동장만한 탕이 맡겨진 것이다.
음.
저거를 겨울철에는 한 보름에 한 번씩 닦아줘야 되고요.
네.
네, 창피해서 안 됩니다.
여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을 닦아줘야.
<laughs> 힘들어, 힘들어 나가죠, 이제.
아.
아유, 참. 보세요. 네. 예, 그렇게 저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근데 보시는 건 지금 별로.
민물고기 중에서도 송어의 별명은 결벽증 환자. 그런 송어에게 이끼는 거미줄이나 마찬가지다.
어.
네.
네.
보름에 한 번 이렇게 대청소를 벌여야만 뒤탈이 안 생긴다.
안 그러면 그 물고기들이 병이 나고요.
음. 하하.
네.
병을 옮기기 때문에 절대
닦는질 않으면 죽더라.
깨끗해야 돼.
조금이라도 네, 깨끗이 않으면 살지를 못한대요.
예.
하.
그러니까 저 바닥까지 지금 막 밀어내는 거예요, 저게.
아.
아.
이 저나 송창식 이런 친구들하고는 많이 다른 모양이에요, 저 고기들은. 우리는 뭐
조영남 씨보다 그러니까 송어가 더 깨끗한 거예요?
깨끗하다는 얘기죠.
네.
저게 지금 서서 노는 것 같지만
무서울까, 지금.
예.
<laughs>
예.
아 힘들죠.
이쪽에 네, 그 수압도 있고 그래서.
바닥에 뭐가
아니, 저렇게 열심히 청소하고 그랬는데 송어 왜 그런 거 안 주세요? 송어 회도 안 주시고.
<laughs>
송어회 없어요?
아니, 저 송어 양어장인데
송어, 네?
네.
송어는 뭐 구경도 못했어요.
어.
그러더니 나중에 이제 엎드려 절박이죠.
네?
예.
어.
그랬더니 얼른 매운탕이 하나 왔어요.
어머, 밥 다 먹었.
특별히.
네.
식사 다 하셨는데 지금.
네, <laughs> 고맙습니다. 밥 좀 더 주세요, 밥. 저 밥 다 먹었는데 더 먹어야 되겠어.
근데 그 6년 계시되는 아주머니가 해주시는데 식당 밥이 그렇게 맛있었어요.
네. 하하.
네.
예.
하하.
외나무 다리에 장애물까지. 점심 잘 먹고 나선 오후 작업도 심상치가 않은데 이제 송어들을 한데 몰아 크고 작은 놈들을 갈라놓는 선별 작업이다.
아하.
아.
저건 왜 갈라야 돼요?
아, 큰 거하고 작은 거를 같이 놓으면은 큰
야,
예.
거한테 먹이도 다 뺏길 뿐 아니라
이게 점점 힘들어지네요.
네.
큰 거는 이제 저쪽으로 골라놔야 팔려 나갈 때
고기가 많이
아.
아하.
이제 그 큰 그 그람을
물 한 칸만 빼주세요.
아.
다뤄가지고 팔리니까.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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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이제 저거 저 때는 이제 미끄러우니까 고무장갑 빼고.
눈치로 봐선 큰 놈은 저쪽, 작은 놈은 이쪽으로 던지면 되는 일이지만
예.
야, 너 차차 일로 와.
선별대에 풀어놓자마자 요란 법석인 통에 송어들이 그의 손에선 미꾸라지가 된다.
아.
아유, 저 잘 안 잡히죠?
적은 걸 이쪽으로 하라 그랬죠?
예.
네, 작은 걸
근데 저기 실장갑을 끼고
예.
예.
하니까 손이 뭐 <laughs> 네.
아우, 엄청 시렵겠어요.
예.
고무장갑 끼면 안 되니까.
예.
그냥 잡으면 미끄러져 나가니까는 한 손은 눈 쪽을 잡아주고 한 손은 오른 저 뭐야 그러니까는 한 손은 꼬리 쪽에 잡으면은 잡기가 더 편해요.
예.
아, 그 요령이 있어요.
예.
예.
너는 이쪽이다. 너는 이쪽이다.
2개월마다 이렇게 이사를 돕지 않으면 지들끼리 먹이를 다투느라 여린 놈들은 센 놈들 사이에서 배겨날 재간이 없다.
너는 저쪽이다.
하하.
아유. <laughs>
너무 크다. 얘는 너무 크다, 진짜. 어우.
붕어라도 한 마리 이렇게 손으로 잡아보셨어요, 평소에요?
아유, 저는 솔직히 붕어도 한 마리 못 잡아봤는데 전날 송어하고 향어는 정말 참 획기적인 <laughs> 작업을 했죠.
예.
야.
아,
아유.
하하.
얘네들이 제일 끝까지 남아있었구만, 얘네들. 야.
아이고.
저분들은 막 확 하는 일을 저는 한 마리 잡으려면 몇
아.
예. 자꾸 손에 빠지셔요.
분씩 걸리는. <laughs>
다 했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이거 올리고요.
예.
자.
지금 그림은 잠깐 보셨지만
예.
네.
저거를 그러니까 저 큰 면적을 두 군데를 했어요. 두 마리, 4,000마리를 골랐어요.
아유,
저는.
아하.
와.
네.
아하.
아, 지금 장갑에서 물이 쫙
장갑.
아하.
나오시네요. 아유, 손 얼으신 거
그렇죠.
속에
봐요.
예.
<gasps> 아유.
이 뭐예요?
저게 뭔 줄 아세요? 오줌 누는 것 같죠?
이게 뭐예요? 예.
예.
저 암컷에서 지금 알을 뽑아내는 거예요.
아하.
아하.
저거 보세요. 도루모갈, 큰 도루모갈 같죠?
아.
아. 저게 암컷이에요.
네.
저게
그리고 지금은 이제 수컷에서, 수컷은 그냥
아.
저게
하얀 물 같은 것만 나오지요?
예예예.
C죠, C, C.
이렇게
그렇죠.
예?
해가지고요.
암컷 두 마리의 알을 뽑아서
한 1분 정도 놔두는 거예요.
예.
수컷 한 마리의 정액을 섞어서 깨끗이 하기 위해서 지금 얇은 이 고무장갑을 끼고
이렇게
맑은 물에다 띄운 걸로.
섞어준 다음에 알판에다가 저걸
예.
퍼주려면은 손으로 하면 안
띄워서
아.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살살 저 깃털로, 손 함부로 대면
아하.
물살로.
안 되니까.
네.
이거 그거 있잖아요.
그래서 40일을 띄우면 저기서 이제
그런
응?
물고기들이 태어나는 거예요.
다시 그의 발을 잡아끈 곳은 이끼들의 천국 여과조.
아.
양어장을 한 바퀴 돌아나온 물을 걸러서 불순물만 남기는 장치다.
겹겹이 쌓인 필터를 통과하면서 깨끗해진 물은 다시 송어에게로 돌아간다. 수질, 수온, 수량 이 삼박자가 맞아야 하는 건 최소한의 조건. 송어에게 좀 더 쾌적한 환경을 주는 건 역시 보살피는 이들의 마음 씀씀이에 달려있다.
저게 지금 물 깨끗이 하는 과정이 저게.
여과.
민심을 길어내는 일도 송어 길러내기 그것과 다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네.
예.
그 뭐 해초니 뭐 배설물이니 이런 게 잔뜩 끼어가지고
오늘 하루 차가운 물속에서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그 걸러내야 되는군요.
여과된 물, 네, 걸러대는.
21,000원입니다.
아유, 네, 정말 감사합니다.
요긴한 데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곳에 쓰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벌써 끝났어요?
글쎄 말이에요.
할 얘기가 많았는데.
아니요.
<laughs>
추위에 얼굴이 그냥
네, 제 얼굴이 그 이쁜 얼굴이 그냥 오늘 그 화면 보세요.
예.
얼마나 엉망이 됐는지.
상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청소만 하고 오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저 물고기들 사료는 안 줘요?
겨울에는
네.
네.
너무 많이 먹이면 안 된대요.
네.
네.
운동을 별로 안 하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씩 겨울에는
네. 그리고 아까 그 강부자 씨가 이렇게 큰 놈 이렇게 배를 이렇게 누른 것이
아하.
네.
암컷의 알을,
알. 그렇죠.
예.
사람이 막 훑어내죠.
채란하는 거죠. 예.
예.
그래 두 마리를 훑어서 수컷의 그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수컷의 건 어떻게 해요? 똑같이 해요?
어.
그러면 수컷에서는 알이 아닌 액체만 나오죠.
아, 예.
예.
그러면 이제 그거를 혼합을 이렇게.
그럼 저렇게 알을 낳을 수 있을 때까지는 몇 년 정도 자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 반 정도 되면 이제 그 속에서 알을 채취하죠.
지금 1년 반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걸 채란이라고 그러더군요.
아하.
채란.
네.
<laughs> 거기 계시는 분들이 수산전문대학 나오신 분 아니면 수산고등학교 나오신 분 이런 분들이었어요.
아, 참 신기하네요. 네.
거기 그 전문.
그거 뭐 모르면 안 되겠군요. 그거는 전문가가 아니면은.
그럼요. 아, 그러면요.
음.
하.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일당으로 이제 잡부 막일하는 그런 일이었죠.
네.
저는 그 이제 그분들한테 그날 배웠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양식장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어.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그날
아, 예.
예.
21,000원 벌었습니다.
<gasps> 어머나, 너무 수고하셨어요.
<laughs> 네, 많이
21,000원.
네.
벌었죠? 네, 21,000원.
아, 맑은 물에서 사시는 송어.
예.
아, 네.
<laughs> 21,000원.
여러분, 탤런트 강부자 씨가 향후하고 성우를 길러서 받아오신 돈을 유니콘을 타고 올라가서 사랑의 모금함에 가차없이 쏘겠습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잘 쓰겠습니다. 유익한 곳에 저 돈을 쓰겠습니다.